안녕하십니까. 대장 전문가 육대장입니다. 이러한 담낭결석으로 인한 합병증은 뭐가 있을까요? 제일 흔한 거는 이제 담낭염이 되겠죠. 담낭 자체에 염증이 생기고, 그리고 담도염은 그 돌이 담도로 빠져나와서 오도 가도 못하고 그 담도에서 염증이 생기면 어, 담도염이 생깁니다. 담도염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발열, 오한이 생기면 즉시 병원에 가서 그 원인과 치료를 어, 필히 빨리 하셔야 됩니다. 담낭괴저는 담낭염을 방치하고 어, 된 상태로서 아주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빨리 가셔서 치료받아야 되는 큰 합병증, 위험한 합병증입니다. 드물게 담낭의 결석이 너무 오랜 시간 방치되어서 이십 년, 삼십 년을 치료를 안 하고 사시다가 이 결석으로 인해서 담낭에 너무 많은 자극이 일어나서 담낭암이 생기는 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결석이 담낭암도 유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석이 커지면 그리고 많으면 담낭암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아시고, 수술에 필요한 원인으로서 담낭 결석이 있다는 걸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드물게 췌장염이 생길 수도 있어서 생명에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